그 다음으로는 이제 음이온 공명을 또 살펴보도록 하죠. 음이온 공명 역시도 양이온 공명하고 별 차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인데요. 전자쌍을 가진 p 오비탈의 이웃에, 여기선 전자쌍을 가지고 있어요. p 오비탈의 이웃에 파이 결합 또는 비어있는 p 오비탈이 존재할 경우에 이렇게 음이온 공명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양이온 공명에서도 전자밀도가 높은 쪽에서 전자밀도가 낮은 쪽으로 전자들의 흐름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소개했던 것처럼 여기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자이동에 따라서 전자밀도가 또다시 달라져 가지고 원상태로 흐름이 빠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왕복 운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세 원자의 전자가 고르게 분산이 돼서 역시 비편재화, 이 안정화라는 게 결국 비편재화 효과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오비탈로 보시게 된다면요. 아까랑 다르게 여기 이번에는 시커멓게 그려놨죠. 요거는 이제 전자가 쌍으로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는 파이 결합을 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넓은 영역에서 전자 두 개가 공유되어 있으니까 좀 분산이 되어 있는 편인데, 여기는 하나의 오비탈에 전자가 쌍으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전자 간 반발이 제일 셀 거라고요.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든 서로 이쪽으로 막 튕겨내려고 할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 여기 옆에 어쩔 수 없이 겹침이 일어나고 있는 파이 스타를 생각해 보시면은 어쨌든 파이 전자는 이렇게 넓은 영역에 분산되어 있는데 파이 스타로 전이될 확률은 파이보다는 좀 더 낮아요. 그러니까 파이 스타에서 전자가 있을 확률보다는 파이 안에 전자가 있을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 파이 스타 오비탈이 이 분자 내에서는 일단 전자밀도가 가장 낮은 오비탈이죠. 근데 그 부분적인 겹침을 이루고 있는 요 부분에 전자가 가장 밀도 높게 존재하는 전자쌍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여기 전자밀도 높은 쪽이 여기 전자밀도 낮은 쪽으로, 전자밀도가 낮은 쪽은 결국 핵전하가 외부에서 전자를 땡기는 영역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전자쌍이 여기로 휙 하고 넘어가 버릴 수 있죠. 인력을 받아서. 그렇게 되면은 이 전자들이 계속 왕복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 오른쪽 옆에서 전자가 쌍으로 이렇게 슉 넘어와서 이쪽 근처에 오게 되니까 이 전자들이 전자 간 반발을 느끼겠네요. 그러면 얘네들은 이렇게 왼쪽하고 오른쪽으로 균등하게 왕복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한쪽으로 전자밀도가 갑자기 확 높아져 버리니까 이 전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에 있는 파이 스타 오비탈로 전자가 전이될 확률이 월등하게 높아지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여기는 전자쌍을 따로 표현하지 않았는데 어쨌든 전자쌍을 이렇게 찍어 놓고 보신다면 음전하를 띠고 있겠죠. 음전하를 띠고 있을 때 옆에 파이 스타 오비탈이 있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로 파이 스타로 이 전자쌍이 이렇게 탁 전자를 채워버려요.
그래서 이 탄소, 요 탄소, 이 첫 번째, 두 번째 탄소 사이에 새로운 전자쌍이 또 하나가 더 생겨서 그게 파이 결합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기존에 있던 파이 전자들은 어떻게 돼요? 전자들이 밀려오는 방향에 대해서 반대 방향으로 넘어가 버리겠죠. 이렇게. 화살표를 이렇게 그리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이온 공명은. 자, 그렇게 그려놓고 보니까 이 파이 결합 안에 들어있던 전자쌍은 이제 이 탄소만의 전자쌍이 돼서 여기에 이렇게 비공유 전자쌍 형태로 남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비공유 전자쌍은 이제 이렇게 파이 전자쌍으로 변했어요. 그럼 여기에서도 똑같이 이 전자쌍이 다시 원래대로 파이 스타, 여기 새롭게 생긴 파이 결합의 파이 스타 쪽으로 전자를 채워버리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파이 전자는 또 이쪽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둘 사이를 아주 빠른 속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에 있는 일 번 탄소와 삼 번 탄소 사이에 일, 이, 삼 중에서 일, 이, 삼 중에서 일, 삼 번 자리에 이런 식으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형태로 음전하가 절반으로 확 감소하는 것 같은 효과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세 개의 원자 사이에서 이렇게 음전하가 고르게 분산되어 있다. 그래서 안정화됐다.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로 설명드릴 수 있는 음이온 공명 그 그림을 표현하는 방법과 의미를 이제 또 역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라디칼 공명을 보실 텐데요. 라디칼 공명은 어, 여기서 이 라디칼이라는 용어가 뭐냐 하면 일단 어, 유기화학에서 이 라디칼은 무조건 그냥 홀전자로 생각하시면 돼요. 홀전자. 그래서 어떤 오비탈이건, 그게 뭐 원자 오비탈이건 혼성 오비탈이건 아니면은 뭐 분자 오비탈이건 간에 쌍을 이루지 못하고 오비탈 안에 전자가 홀로 한 개만 들어있을 때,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오비탈은 그게 원자 오비탈이건 분자 오비탈이건 혼성 오비탈이건 어떤 오비탈이건 오비탈 한 개에는 전자가 최대 두 개까지 채워진다고 이미 일 장에서 소개를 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개까지 채워지는 거는 결국에는 전자가 쌍으로 존재한다는 얘기인데요. 어떤 오비탈이건 간에 쌍을 이루지 못한 홀전자가 존재할 때 그걸 갖다 우리는 라디칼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그 홀전자를 가진 피오비탈의 이웃에 파이결합 또는 비공유 전자쌍이 존재할 경우에 이럴 때 공명이 일어나는 걸 우리는 라디칼 공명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때 전자 밀도의 차이는 사실상 없는 걸로 보시는 게 좋아요. 밑에 있는 이 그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탄소에도 피오비탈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 탄소에도 피오비탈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피오비탈이 하나 있어요. 홀전자가 하나 있으니까. 그래서 이 홀전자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쪽이랑 이쪽에서 있는 그 파이 결합에 있는 전자가 이쪽 파이 스타로, 아, 여기다 그리는 게 낫겠네요. 한마디로 여기에도 전자가 하나 있고 여기다가 전자가 하나 있고 여기도 전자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 전자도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이 전자도 가운데 있는 전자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맨 끝에 있는 이 전자도 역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근데 이 전자하고 이 전자가 가까워지게 되면 여기가 파이 결합이 되는 거고요. 또 얘가 이쪽으로 움직일 때는 이렇게 여기도 가까이 놓이게 되면 여기도 파이 결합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아까처럼 여기에다가 파이 스타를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양쪽 일 번, 삼 번 탄소 양쪽 끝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양쪽 끝에다가 이런 식으로 파이 스타를 다 그려버렸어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도 파이 결합일 수 있는 확률이 절반, 여기도 파이 결합일 수 있는 확률이 절반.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파이 결합 전체가 뭐 전자밀도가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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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기 때문에 핵전하로부터 받는 인력들은 다 똑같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다 이쪽도 절반 정도의 파이 결합 성분을 가지고 있고 반대쪽도 절반 정도의 파이 결합 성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전체를 하나의 파이 결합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 하고 보는 것이 라디칼 공명입니다. 그래서 라디칼 공명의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화살표의 모양을 이렇게 좀 어, 전자쌍이 이동할 때랑은 좀 다르게 그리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에 어, 홀전자 하나가 옆으로 하나를 공유하는 쪽에다 놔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반쪽 머리 화살표를 이렇게 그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공유하고 있던 전자쌍 중에서 하나가, 홀전자 하나가 이 왼쪽이랑 공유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공유가 될 수 있다는 걸 이렇게 화살표 머리 하나, 반쪽 머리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홀전자 하나가 남으니까 그 홀전자 하나가 고스란히 이 탄소만의 것이 돼버리겠죠. 그걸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 그 얘기죠. 근데 그렇게 됐다가도 역시 마찬가지로 오른쪽 구조를 보시면은 이 전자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이렇게 홀전자가 이동을 하게 되면 다시 원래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둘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는 뭐 전하를 따로 띄고 있는 건 아닌데 파이결합이 일, 이 번에 있을지 이, 삼 번에 있을지 어느 쪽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구조. 그래서 전체가 다 그냥 파이결합을 형성하고 있고 쌍을 이루지 못한 전자는 별로 없는 것 같이 보이는 그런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 역시도 안정화됐다. 이렇게 conjugation을, 공명을 하기 이전보다는 안정화됐다라고 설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라디칼 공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결국 양이온 공명, 음이온 공명, 라디칼 공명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결, 어, 공통점은 그냥 p 오비탈 사이에서 전자들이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실제는 아니지만 아주 극단적으로 한쪽으로 확 쏠렸다라고 극단적으로 가정을 딱 해놓고 그때의 스틸 모션을 이렇게 그려놓은 그 모양들 자체가 공명 구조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실제로는 아주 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원래는 그런 구조는 아닌데 극단적으로 멈췄을 때, 전자가 한쪽으로 확 치우쳐서 멈췄을 때를 그린 것이 공명 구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어, 편리할 것 같습니다.